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열한 시 이십 분인데 오전. <laughs> 제가 건강이, 아, 목이 자꾸 잠기고 그러네요. 좀 열심히 운동도 좀 하고 건강관리 좀 잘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예습과 복습이 될 것 같고요. 음, 고급반, 뭐 초급반, <laughs> 그냥 제가 편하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뭐 왕초보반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냥 구분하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모든 분들 예습과 복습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특히 그 왕초보분들이 좀 신경 써서 보시고요. 이제 고급반 분들도 한 단계를 좀 더 업그레이드 한다는 개념으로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어떤 경우든 제가 많이 강조하지요. 전압, 전류, 직류저항, 교류저항, 소비전력, 종합 임피던스. 오늘도 그것 때문에 또 여쭈신 분도 있고 좀 갑갑한 상황이 벌어지고 그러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그 잘 익혀 놓으셔야지 나중에 훌륭한 엔지니어가 되고 앰프 가전제품 고쳐 놓으셔도 바로 고장 안 나고 그러거든요. 자, 제가 항상 어떤 경우에도 일 분 일 초도 아까워하는 사람이고 화장실 가시는 시간 말고는 열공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어떤 경우든지 그 최이사는 어떤 중요한 메시지, 정보를 드린다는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laughs> 워크홀릭인가요? 이제 일 중독입니다. 예. 자, 이 대나무 젓가락도 이거 활용할 때 있어요. 이렇게 진공관 그 microphonic noise 체크할 때 필요하니까. 자, 지금은 그 용도는 아니고 오늘 준비한 거는 십이 에이엑스 세븐 진공관, 이제 프리, 프리앰프, 프리관이라고들 많이 얘기하시고, 반복되는 얘기지만 왕초보분들을 위해서 또 말씀드릴게요. 유럽에서 그 이제 티비 바, 뭐 방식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팔 방식 피에이엘, 또 한국, 일본, 미국 이런 데는 엔티에스씨 방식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티비 송수신 뭐 이제 이런 관련된 거고, 그리고 뭐 독일은 오십 헬스, 한국은 육십 헬스. 그래서 유럽에서는 그 십이 에이엑스 세븐을 이씨씨 팔삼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 십이 에이티 세븐은 십, 이씨씨 팔일, 에이유 세븐은 이씨씨 팔이, 응? 그래서 이씨씨 팔삼, 십이 에이엑스 세븐이 가장 많이 사용되니까 이제 그걸 기억하시는데, 팔일, 팔이, 팔삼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고요. 십이 에이엑스 세븐도 에이티 세븐, 에이유 세븐, 에이엑스 세븐 그 알파벳 순번, 그리고 십이라는 거는 사 번, 오 번 필라멘트에 십이 점 육 볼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저희가 앰프 이렇게 이십오 와트 제작하고 그럴 때 사 번, 오 번을 쇼트시키고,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사 번, 오 번 쇼트시키고 구 번하고 넣게 되면은 사 번, 오 번 쇼트되고 구 번하고 넣게 되면은 저항을 반으로 줄이는 거잖아요. 병렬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육 점 삼 볼트를 넣어주는 거고요. 자, 오늘 여기 스피커 십이 에이엑스 세븐, 요게 이제 육 엘 육 지씨, 그 다음에 여기 직류저항제냐고 테스터 준비했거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게 육 엘 육 지씨 출력관의 이 번, 칠 번 필라멘트 일 점 오 옴 직류저항 재고 있어요. 최근에 합류하신 고객님 잘 한번 보십시오. 지난번에 실습한 거 복습이 되는데, 자, 팔 옴 십 와트, 사 옴 삼 와트, 여기 또 제가 이제 헤드폰에 들어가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저희가 평생 활용해야 되는 그 옴의 법칙, Ohm's law 법칙에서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답을 드릴게요. 팔 옴에 십 와트일 수도 있고, 뭐 사 옴에 삼 와트일 수도 있고, 팔 옴에 오 와트일 수도 있고, 큰 것도 보여드렸잖아요. 자료를 다 준비해드리고 그걸 백 퍼센트 다 반복을 해드리면은 향상이 안 되기 때문에 합리적인 추론 생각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란 얘기예요. 복습을. 다 제가 답을 알려드리면은 의미가 없어져요. 저한테 의지하거든요. 자, 스스로 조금씩 부족한 걸 생각하고 또 질문하고 그러셔야 되니까. 자, 우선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팔 옴 십 와트 스피커가 하나는 칠 점 이 옴이 나오고 또 하나는 육 점 팔 옴이 나왔다고 하면은 직류 저항입니다. 상당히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잘 하시겠지만 여기 팔 옴 십 와트로 됐는데 그 평생 활용하는 옴의 법칙 사이트에서는 그러면 저항값을 칠 점 이 옴으로 넣어야 돼요? 육 점 팔 옴으로 넣어야 돼요? 팔 옴으로 넣어야 돼요? 이래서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팔 옴 십 와트라고 공칭 임피던스가 이렇게 써 있어도 팔 옴 십 와트로 계산을 다 하면은 어떤 스피커든지 그 팔 옴, 사 옴, 육 옴, 십육 옴 뭐 이렇게 써놓게 돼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다 동일한 결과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도 안 된다는 거고, 직류 저항을 칠 점 이 옴, 육 점 팔 옴을 측정하라는 것도 가늠을 하기 위해서 분명히 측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랑 별개로 팔 옴 십 와트일 때 교류전압 몇 볼트를 인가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전류값을 측정했을 때 저항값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고급반 분들도 이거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꼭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반복해 드릴게요. 사 옴 삼 와트라고 있는 스피커는 다 동일한 출력이 나옵니까? 아니라는 거죠. 사 옴 삼 와트라 하더라도 직류 저항이 다르기 때문에 그 출력, 소비 전류 이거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가늠하기 위해서 직류 저항을 잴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그 전류를 측정하는 거는 실제 소비 전력이 얼마인지 출력이 얼마인지를 알기 위해서 전류를 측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거를 꼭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그 이제 지금부터는 다시 이제 왕초보분들 제가 결론을 내드리겠지만 고급반 분들, 중급반 이상 분들 꼭 좀 신경 써서 들으십시오. 그 평생 활용하라는 Ohm's Law calculator 그거에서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늘 강조하듯이 십이 에이엑스 세븐이 사 번, 오 번 혹은 사 번과 오 번을 묶고 십이 번, 죄송합니다. 구 번, 사 번, 오 번을 했을 때는 십이 점 육 볼트에 백오십 밀리암페어, 사 번, 오 번 묶고 구 번 넣었을 때는 병렬 연결이라서 육 점 삼 볼트에 삼백 밀리암페어. 그죠? 네. 십이 에이엑스 세븐 사 번, 오 번 그냥 두 개만 사용했을 때 십이 점 육 볼트에 백오십 밀리암페어, 사 번, 오 번 연결하고 구 번에 놓게 되면 육 점 삼 볼트에 삼백 밀리암페어. 당연한 거잖아요. 전압이 올라가니까 전류는 절반으로 줄어들었고요. 그랬을 때 이거 계산해 보시면은 아주 쉬운데 활용도를 대부분들 잘 하시지만 안 하는 거거든요. 십이 점, 십이 점 육 볼트일 때 저항값은 팔십사 옴이에요. 육 점 삼 볼트일 때 저항값은 이십일 옴이라는 거예요. 십이 점 육 볼트일 때 제 영상 보고 보시면서도 좋으니까 옴의 법칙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세요. 소비전력은 당연히 일 점 팔구 와트씩 똑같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십일 옴하고 사 번, 오 번 재게 되면 이제 이게 저항값이 팔십사 옴이고 그러는데, 당연히 단순하게 봤을 때도 이십일 옴이 여기 지금 육 엘 육 지씨하고 일 점 오 옴이 나가니까 저희가 십이 에이엑스 세븐을 측정하게 되면은 십사 옴이라든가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퍼즐이 맞춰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충분히 이해되시죠? 네. 자, 고급반 분들은 이해하셨을 거라고 보고 꼭 좀 당부드립니다. 어떤 경우든지 전압, 전류, 교류저항, 직류저항, 소비전력, 그게 이해가 돼야지만 나중에 종합 임피던스를 이해하는 데 쉽고 위상을 이해하는 데 쉽고, 왕초보분들은 시작하실 때 필라멘트 사 번, 오 번 혹은 뭐 사 번, 구 번, 오 번, 구 번, 육 번, 칠 번, 죄송합니다. 이 번, 칠 번. 저, 저희가 이렇게 직류저항을 측정하고 그러는데, 첫 번째, 왜 직류저항을 측정하는지, 왜 최이사가 자꾸 스피커는 스피커끼리, 진공관은 진공관끼리, 출력관은 출력관끼리, 프리관은 프리관끼리, 전기 히터는 전기 히터끼리, 같은 소재끼리 직류저항을 재라는 의미를, 당위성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쟀을 때 삐 도통시험 한다고 어, 안 끊어졌네, 괜찮네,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실제 육 점 삼 볼트에 영 점 구 암페어인지 육 점 삼 볼트에 일 점 오 암페어인지를 측정하셨을 때 그 전류가 흐르는 거를 기준으로 저항값을 생각하시고, 그게 다가 아닌 거죠. 실제 작동했을 때 플레이트 쪽에 전압을 넣었을 때 안 넣었을 때 또 달라지니까 단순 필라멘트 전류 전압을 측정하는 게 왜 그러는지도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응? 산 정상을 바라보는 거가 다가 아니고요. 숲속을 바라볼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연륜이란 말씀도 드린 거고요. 자, 육, 이게 육 점 삼 볼트에 영 점 구 암페어거든요. 그럴 때 오 점 육칠 와트고 칠 옴입니다. 칠 옴. 이엘 삼십사라는 출력관은 육 점 삼 볼트에 들어갔을 때 일 점 오 암페어 하면은 사 점 이 옴이에요. 구 점 사오 와트고요. 전류를 측정 안 한다는 거는 진공관 앰프를 점검하는 기본 자세가 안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아무리 강하게 얘기를 하든 어쨌든 그 목적은 뭡니까? 저한테 소중한 용돈을 주시는 분들 실력을 향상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는 거잖아요. 나쁜 말로 얘기하면 혈압 올리고 언성 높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냥 넘어가서 될 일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보이는 십이 에이엑스 세븐부터 유럽에서 부르는 혁명 이씨씨 팔십삼, 십이 에이유 세븐, 이씨씨 팔십이, 십이 에이티 세븐, 이씨씨 팔 일, 그리고 알파벳 순, 순번대로 A, T, T, U, 응? Y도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쉽다는 거고, 사 번, 오 번 필라멘트에 십이 점 육 볼트 오디오 프리앰프 같은 경우에 많이 쓰죠. 근데 파워앰프하고 같이 있는 인티앰프라든가 이런 거는 뭐 물론 십이 점 육 볼트 탭을 따로 낼 수도 있지만 출력관하고 병렬로 연결하다 보니까 사 번, 구 번, 오 번, 구 번이 쌍극관이니까 필라멘트를 사 번, 오 번을 병렬로 묶게 되면은 십이 점 육 볼트가 아니고 육 점 삼 볼트가 되는 거고 백오십 밀리암페어가 아니고 삼백 밀리암페어가 흐르는 거죠. 그러면은 출력관 이 번, 칠 번하고 트위스트로 꼬아서 필라멘트 결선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실습할 때 제가 출력관 하나 꼈을 때 또 하나 끼고 전류 증가하는 거 뺐, 뺐을 때 전류 감소하는 거, 십이 에이엑스 세븐 하나 꼈을 때 약간 전류가 올라가는 거라든가 이런 걸 아주 세분화해서 실습을 했고, 실제 앰프 점검 고장 수리에 활용하시라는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직류 저항을 저희가 재는 거는 같은 소재끼리, 진공관은 진공관, 그것도 필라멘트는 뭐 출력관은 출력관, 프리관은 프리관, 전기 히터는 전기 히터, 소재를 트랜스포머는 트랜스포머, 백열등은 백열등, 측정할 수 없는 엘이디 등, 또 뭐 전자형광등 이런 거는 저항값을 알기 위해서 전류를 직렬로 연결해서 측정하라는 말씀도 드렸고요. 스피커도 직류 저항을 재며, 재무로서 팔 옴에 십 와트, 팔 옴에 뭐 십이 와트 표기가 돼 있어도 가늠을 할 수 있잖아요, 직류 저항을. 그리고 꼭 한 가지 기억할 거는 팔 옴에 십 와트면은 옴의 법칙 사이트에서 팔 옴에 십 와트 넣으면은 여기 교류 몇, 몇 볼트를 인가해야 되는지도 나오니까 그걸 활용하시란 얘기를 드렸고요. 그 디씨 저항을 그 계산식에 넣으면은 절대 안 된다는 말씀까지 드렸고요. 특히 제가 왕초보반들을 신경 쓰는 거는 중급반, 고급반 분들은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혼자 어떤 문제점 또 궁금한 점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자꾸자꾸 생기시지만은 왕초보 분들은 처음에 이게 제대로 방향을 잘못 잡으시면은 그 제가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앰프 고장 수리하는 게 아니고 더 망쳐놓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다 제가 경험했던 일이고 이론적으로 이렇다 저렇다가 아니니까 꼭 좀 확인하시고요. 제가 오죽하면 평생 활용하라고 얘기하겠어요. 그냥 간단해요. 계산을 암산으로 하실 필요도 없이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그 옴의 법칙 사이트에서 전압하고 소비전력이 있으면은 네 개 중에 두 개만 넣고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전압하고 전류, 전압하고 저항도 좋고 소비전력하고 전류도 좋고 뭐든지 동일하니까 그렇게 꼭 좀 활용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